바로 갈게요. 영국에서요. 천구백육십, 천육백팔십 년도에는 벌써 이제 사백 년 전이죠. It is. 자, it is 형용사 to부정사. 그래서 it은 가짜 주어, to 이하가 이제 진짜 주어가 되겠죠. 어, 이것은 특별했는데 뭐가 특별했냐면 나이까지 사는 것은 해서 이때 to가 까지야. 그래서 오십 살, 오십 살의 나이까지 사는 것은 특별한 일이었었습니다. This 이것은 시대였는데 가로 열게요. 어느 시대였었냐 하면요. 그 지식이 was not spread 퍼졌던 시기야, 널리 퍼지지 않던 시기야? 널리 퍼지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when은요, 주어, 동사, 그리고 뭐뭐 퍼지다라는 이제 보어까지 완벽한 문장이니까 when 썼고요. 여기에 이제 뭐 which 같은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면 이제 틀린 문장이 되겠죠. 어, 이 시대는 이렇게 퍼지지 않았었던 시대고, 그리고 거기는 there was a few little books인데 지금 여기에서 books에만 밑줄자. 셀 수 있었으니까 few로 갈 거고요. 복수니까는 우리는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돼 있어서 there 때문에 주어 동사 도치가 돼 있는 문장으로 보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이건데 이 few가 무슨 뜻이랬어? 거의 없는, 굉장히 낫이 없는 부정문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책이 있었다, 책이 거의 없었다. 책이 없었던 시대고 and 세모 칠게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could not read, 읽을 수도 없었습니다. 어, 읽을 수도 없었어요. As a consequence 하면요. 그 결과 이렇게 되겠죠. 그 결과 반면에, 여기선 결과로 가는 게 낫겠다. 반, 결, 결과적으로 지식은 전해졌습니다. 동사예요. 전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passed down 하면요. 전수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지식은 전수되어졌는데 어디로 되어졌냐면요. through 요거를 통해서 수단이나 방법을 이제 through로 표현한 거죠. oral tradition. 자, 여기에만 밑줄게. oral tradition을 뭘 얘기하는 거지? 입으로 전해지는 전통이야. 그래서 구전 전통을 통해서 전수도 되어졌습니다. 그 이야기에. 그리고 공유되어지는 경험. 공유되어지는 경험과 이야기 전 oral 통해서 전수되어졌습니다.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기는요. 그리고 더 오래된 나이가 든 사람들은요, had accumulate more 지식, 더 많은 지식들을 accumulate, accumulate가 무슨 뜻이지? 그렇지, 축적하다, 쌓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여기선 때문에로 갈게요. since는요. 더 나이가 든 사람들이 더 많은 전통을 축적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회는 이렇게 하는데 그 사회의 규범이라든지 이런 개념들이 was 뭐뭐였었습니다. To be over fifty. 어, 잠깐만요. 그 사회의 규범은 오십 세까지라고 할까? 오십 세까지의 사회의 규범은 to be wise라고 됐습니다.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아, 그냥 여기에서는요, was가 동사니까 이 부분을 주어로 봐야겠지. 이 부분을 주어로 봐야 되는데 지금 동사 원형이 주어가 될 수는 없고 to부정사로 했으니까 뭐뭐인 것 이렇게 해석해 주자. 그러니까 오십 살이 넘게 된다라는 것은 이렇게 to부정사 주어로 보자. 오십 살이 넘는다라는 것은 was 뭐뭐였었습니다. 단수 취급이죠. to부정사는 to be wise, 현명해지는 것이었었습니다. 지금 내용적으로 보면 구전으로만 연결되고 책 보고 배우는 게 아니니까 오십 살이 넘으면서 지식을 많이 축적했으니까 그래서 오십 살이 넘는다라는 것은 현명하다라고 판명되어졌던 거예요. This 이러한 사회적인 인식은, 자, 여기서의 밑줄게. 이러한 사회적인 인식은 한 단어로 얘기, 그러니까 한 단어보다는 문장으로 얘기하면은 요 문장이 되겠지. 오십 살이 넘는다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현명해지는 거야 라는 그 인식은, 나이에 대한 인식은 시작했는데 변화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자, 오 번 문장이 별표죠. 여기까지는 과거 얘기고 지금은 변화할 건데 뭐 때문에 변하나 보자. 이때 advent는 도래. 뭐뭐가 출현. 그래서 새로운 기술의 출현과 함께 이동하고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Such as 예를 들면 뭐뭐 같은 거? Printing press. Printing press가 뭐지? 인쇄 기술. 아, 바보들아. 인쇄 기술. 여기서는 그냥 인쇄기라고만 나왔어요. 인쇄 기술과 같은 새로운 기술들의 출현과 함께 변화되었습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책들이 프린트 되어짐에 따라서, 되어지는 거니까 우리 수동으로 갈게요. 뭐 문장이 어렵지 않습니다. 되어짐에 따라 그 literacy는요. 자, literacy가 뭐냐면요. 문, 문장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literacy라고 하죠. 문해력. 얘랑 반대말이 illiteracy가 되는 거야. Illiteracy. 그럼 얘는 문맹해가 되는 거야. 문해력이 아니라. 그래서 문해력은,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은 이렇게 갈게. 증가되었습니다. 당연히 증가됐겠지. 그리고 oral tradition of knowledge, 지식의 그 oral tradition, 구전의 그 전통들은 transfer, 자, transfer하면 이동하다라는 표현이죠. 전달하다라는 표현이죠. transfer. 아, 지식의 전달은 이렇게 하자. 지식의 transfer, 전달은 명사예요.
지식의 전달의 구, 구전의 전통은 begin to fade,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Fade, 사라지다. 자, 느낌을 잘 보죠. 느낌이래. 그 내용을 잘 봐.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책들이 프린트 되어짐에 따라서 문해력이 증가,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 증가하게 되고, 그리고 그 oral 전통들은, 구전으로 전해지는 그 전통들, 지식을 전달하는 그 구전의 전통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oral 전통들이 사라진 거야, 도래한 거야? 사라지면서 그 오래된 사람들, 여기서는요, old people이 되겠죠. 나이가 든 그 사람들은, 어, 나이가 든 사람들의 그 지혜는 become 되었는데 덜 중요하게 되었어요. And 그리고 as a consequence, 그 결과로서 over fifty가 넘는다라는 것은 아까 to부정사랑 똑같은 거죠. to부랑 똑같은 거야. 주어로 쓰인 거야. 그 결과 쉰 살이 넘는다라는 것은 더 이상은 뭐뭐 않다죠. 더 이상은 보여졌던 거야, 보여지지 않았던 거야? 뭐뭐로서 보여지지 않았죠. as 뭐뭐로서 보여지지 않았어요? Signifying wisdom. 그러니까 그 뭐지? 지혜롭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signify가 이제 의미하다라는 표현인데 지혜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이렇게 하자. 지혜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뭐 보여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칠 번 문장도 별표요. 다시 oral 전통이 점점 점점 희미해지면서 그 오래된 사람들 old people의 그 지혜는 덜 중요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결과로서 쉰 살이 넘는다라는 것은 더 이상 그 지혜를 상징하고 지혜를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We are living. 여기서부터 이제 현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요, living 살고 있습니다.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 시대는 어떤 시대냐 하면요. 그 차이, 누구 사이에서 차이? Chronological and biological age. Chronological이 이제 연대기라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생활 연령. And 생물학적. 생활 연령적인 나이와 생물학적인 그 나이 사이에서의 그 차이가 자, 빠르게 바뀌고 있는, 그러면 지금 여기선 차이가가 주어니까 is 갈게. 어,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는 이러한 시대에서 그리고 그 장소는 또 어떤 장소냐 하면 사회적인 규범이 are struggle to, 싸우다 노력하다라는 표현이죠. 노력하다라고 할게요. struggle to 나왔으니까 struggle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는 거야. 적응하려고 노력, 사회가 사회에 노, 적응하려고 사회 규범이 적응하려고 노력하는 시대에 그리고 그 차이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사이에. 됐지?
사이, 아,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떤 한 비디오에서 그 에이에이알피에 의해서 만들어진 비디오에서 이렇게 하자. 비디오에서 어, formerly, <clears throat> formerly는 이전에 옛날이라는 표현이거든요. 이전에 미국 association 협회인데 retired person이니까 아, 은퇴자 모임이에요. 은퇴자 협회에 있었던 에이에이알피에 의해서 출간된 비디오에 따르면 젊은 사람들은 were asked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수동태로 바뀌었죠. 오형식의 동사 to부정사 나와야겠네. to do 요거 하라고 요청받았습니다. 다양한 활동들을 하라고 요청받았습니다. Just like 마치 뭐뭐처럼 old person처럼 꼭 노인처럼 하도록 요청받았습니다. 그 나이가 든 사람들은요, join them 그들과 함께 참여했을 때, 비디오에서 참여했을 때 그 차이는 between 누구 사이의 차이? Stereotype이 뭐였었지? 그치, 고정관념. 고정관념과 그리고 나이가 든 사람의 실제 그 행동들 사이에서의 그 차이는 was 뭐뭐였었습니다. Striking 놀라웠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두드, 격차가 두드러졌습니다. 고정관념과 실제 행동 사이에 격차가 있었다는 얘기야. 자, 가볼게. It is clear. 이것은 분명합니다. It is 형용사 that으로 갈게. 가짜 주어 그리고 that은 진짜 주어. 이것은 분명한데 오늘날의 세상에서 우리의 사회적인 그 규범은 need 필요로 하는데 뭐를 필요로 하는 거야? 빠르게 to be update, 업데이트 되어져야 될 필요가 있, 있습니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이 얘기는요, 좀 이제 정리해 가면서 보면 될게. 음. 오늘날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사회적 규범이 빠르게 변화한다. 변화되어야 되는 것은 분명하다. 사회적 규범이 빠르게 변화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는요, 이제 처음하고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세하게 해줄게. 첫 번째 문장에서는 천육백, 그 천육백팔십 년도 시기에는 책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사, 또 사람들이 책을 읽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글을 몰랐기 때문에 지식이 널리 보급되지 않았어. 그치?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든 사람들은 구전으로 통해서 전해지는 그러한 전통들을 축적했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여겨졌는데 이제 프린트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프린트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어디에서 발전했지? 음, 여기가 되겠지. 오 번 문장에서 프린트 기술이 발전하면서 어떻게 된 거야? 변화하기 시작했어. 뭐가? 나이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이. 시간이 더 많은 책이 나오면서 이제는 뭐 한 거야? 어른들이 똑똑해 라는 거는 이제 사라지기 시작한 거죠. 그쵸? 자, 그리고 칠 번 문장에서도 보면은 구전 전통이 계속해서 사라지니까 어른들, 나이가 든 사람들의 그 지혜가 덜 중요하게 되고 옛날처럼 지혜가, 저, 그 지혜, 지혜를 의미하는 나이는 이제 오십 대는 아니었단 얘기야. 그치? 우리 동양에서도 보면은 오십 대만 되면은 지천명이라 그랬잖아. 이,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생물학적인 나이와 그리고 생활 연령의 나이의 차이가 크다라는 얘기는, 차이가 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육십 대는 잘 일을 못할 것 같지만 잘한다. 그런 차이가 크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서 요것만 구분해 주면은 뭐 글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오케이.